자, 안녕하세요. 동그리입니다. 오늘 우리 어린이들이랑 어디 왔어요?
지구요.
지구에 왔어요? 우리 지금 우리
창덕궁이요. 창덕궁, 창덕궁, 창덕궁,
창, 창덕궁 왔지?
네.
네.
우리 지금 어디 가는 길이죠?
한복 입으러.
한복! 한복은 입어본 사람?
저요.
저요.
엄청 많이 입어봤어요.
어, 어, 그렇게 많이 입어봤어?
할머니 집에서도 입어봤고,
가서.
어.
그다음 어린이집에서도 말해서 한
아우, 더러워. 저, 저는요, 딱 너무 불편해.
그랬어요? 응.
딱 한 번 입어봤습니다.
어, 어, 제 교무님 보인다.
어디요?
저 앞에.
요?
아니, 황덕수 교무님 아니야. 여기 김성현 교무님이잖아. 얘들아.
뭐야?
빌리는 빌 <laughs> 다섯 개 챙겨왔거든요.
너 이거 또 어디서 났어? 야! 야, 빨리 쓰레기통, 빨리. 길 건너가면 손 들어야지.
손들어.
<laughs> 조심해, 조심해. 뛰지 마, 뛰지 마.
신난다. 와, 교무님은.
요. 야, 너네 이제 변신, 변신하는 거야? 변신할 때 이렇게, 어, 이거 왕이다, 왕. 용포, 킹.
저 도당에서 어, 어, 여기 한, 같이 막 공원 갔는데
음.
교무님,
이런
네.
교무님 저 이거 맞을까요? <laughs>
아, 너희들 어린이일 거 따로 있지. 얘들아, 옷 잘 고르고 있어? 음. 쇼핑하고 있니? 자, 어서 고르세요. 교무님 괴롭히지 말고. 예쁜 걸로 골라. 예쁜 걸로 골라.
저는요, 모자만 써도 돼요?
아니야. 아니야. 일단은 고르고 나서 결정하자. 오케이, 오케이. 음.
팔 길어요. 저는 이거 아홉 살.
초등학교 아홉 살. 어, 너는 맞을 것 같아. 넌 들고 있어. 너는 맞아. 가시네. 크, 잘 어울린다. 음, 음. 골랐어, 옷도? 형이 골라준다.
교무님이 저거 입어봐요.
아, 이따가 교무님 너희 다 입으면 고를게. 오, 마음에 들어요? 오, 왕자 같아. 건우 왕자. 건우 왕자. 건우 왕자 바지 골라야 돼.
교무님은 저거 해봐요. 저거 사이즈 몇이에요?
알았으니까, 건우. 저거는 교무님 사이즈 있어. 건우 왕자.
저는 근데 저것도 교무님 할 수 있어요?
건우 왕자 옷을, 고- 바지를 고르소서. 야, 멋있다, 멋있다.
어, 깔아요.
입어야 되는 거 아닙니까? 어, 좀 멋있는 거 하나 입어봐요.
이거 하나 입을게요.
어, 그래, 그래. 용포 하나 입어. 왕자, 공주들, 뭐, 지금 뭐 하고 계시나? 지금 나를 기다리고 계시나?
아니요.
어?
아니, 참고하세요.
교무님을 따르라 하지, 알았어?
아, 자고.
건우 왕자 지금 잠자고 싶습니까? 지금 이 안에 궁안에 당신의 침실이 있지 않습니까?
네.
어?
좋다, 좋아.
난 옷 갈아입을 수 있는데 여기 안에 똑같은 옷.
우리. 아, 그랬어?
여기 진짜 왕 계세요.
너 왕이고 너는 왕자다. 왕이 될 수 있는 자. 공주님. <laughs> 부끄러워, 부끄러워.
감장님.
<laughs> 야, 얘들아, 여기 신기하지 않니?
여기 와이파이 작아요?
<laughs> 야, 이런 거 핸드폰 갖고 있어?
네.
네.
와이파이. 이 우리 옛날 시대 와이파이가 없습니다.
아, 그럼 게임이랑 그런 거.
음.
딱지치기랑 꼭 그런 걸로 놀았단 말입니다.
어. 그렇습니다.
우리 아빠는 종이에요.
예. 예.
박스로 딱 치셨고.
딱지 칩시다, 우리. 이 시대의 딱지다.
이거 있어요.
아, 건우야, 건우야,
저는요 바지도 입고 입었어요.
있어요.
건우야. 어, 그러네.
저도요 바지도 입었어요. 그럼 벗어도 돼요?
안 돼.
안 돼.
돈 내.
야, 그러면 나갈 때 못 나가.
그러면 다시 못 들어오게.
아니, 돈 내야 돼. 돈 내야 돼, 그럼.
사...
응?
어머니.
아, 건우야.
아이고 힘들어.
근데 이게 작아 보이는데 왜 어, 어떻게 이게 동영상에 나와요?
어떻게 생겼어요?
방송국에 가 내야죠.
응.
네?
일로 와봐. 구독과 좋아요 빨리 한번 해줘. 하나, 둘, 셋.
구독과 좋아요.
좋아요.
꾹꾹. 제대로 안 할래? 나오니?
네, 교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건우야, 교무님을 찍어줘야지.
아, 맞다. 교무님이.
따라와, 가자.
엄마 어디 갔어?
아, 행, 행.
어, 엄마랑 갈게요, 저.
따라오세요.
아이.
갑시다. 자, 우리 딱지 치러 가. 딱지 치러 갑시다. Follow, follow me.
아, 빨아, 빨아. 제가 촬영하고 있어요.
이제 이제 다, 다 찍고 와야지, 이제. 시작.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려요.
구독과 신나게 안 할래. <laughs>